안녕하십니까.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어디든 달려가는 떡상조끼입니다.
흑구입니다.
오늘은 마산의 중심 마산역에 왔는데요. 여기서 50m만 내려가면 고풍스러운 건물 2층에 위치한 진주 육전냉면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광고 하나하나에 사장님의 자신감이 묻어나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4인 테이블 24개 정도? 깔끔하고 넓어서 가족들과 가볍게 점심 식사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야, 마산역 광장이 한눈에 보이네요. 7,000원 이 정도면 상당히 혜자스럽네요. 소고기에 계란을 붙여서 후추간 살짝 한 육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짚고 찍고 맛보고.
찍어 먹으니까 짭짤하게 맛있네. 고기랑 양파의 조합.
계란, 오이 고명 밑에 육전과 달짝지근한 배가 야무지게 박혀 있었습니다. 난 참기름 냄새, 그죠?
참기름 냄새가?
고소한 냄새 나네.
계란부터. 육전 고명. 면발이 탱글탱글하다. 진짜 다르게.
좀 질기진 않나? 진짜.
뭔가 탱글탱글하다.
와, 육전 좀 봐라. 식초나 겨자 이런 거 하나도 추가 안 하고 오리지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육전이 듬뿍 들어가서 뭐 고소하고 좋은데 육수는 조금 제 입맛에 슴슴하네요. 약간 식초나 겨자 같은 거 좀 많이 뿌려야 되겠습니다. 면발도 화면에서 볼 때는 조금 꼬들꼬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질기지 않고 좀 찰졌습니다.
진짜 부드럽다.
약간 계란 부침하고 좀 잘 어울리지. 계란 향이 싹 나니까. 고기하고 계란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무조건이지.
특제 소스에 팍팍 묻히가 맛있다.
약간 비빔냉면은
생이거는 되게 짤 것 같은데 자극적이지가 않네. 개인적으로 물냉보다 나는 비냉이 조금 낫다. 제 스타일대로 식초 넣고 겨자 넣고. 육전 간장하고 참 잘 어울린다.
면이랑 고기는 언제나 옳다. 국밥도 먹는 것처럼.
육전 건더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숟가락 있어야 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상 마산역 앞에 위치한 정일면옥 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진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